강황 가루 효능 9가지. 면역력 높이고 관절염 환자 통증 개선하고 숙취 해소.
강황은 노란색을 띠는 생강과의 식물로 카레의 재료로 유명하다. 일본의 연구에 따르면 강황은 음주 후 두통을 완화하고 평형감각을 빠르게 되돌리는 효과가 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술을 마신 후 강황을 먹은 집단에서 단순히 물을 마시는 집단에 비해 숙취 유발물질인 혈중 아세트알데하이드의 농도가 약 40% 더 낮다고 보고한 바 있다. 한방의 본초 강목에서는 강황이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담즙 분비를 늘려 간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가 있다고 전한다.
강황은 카레 재료로 유명하지만 일반 인스턴트 식품 카레만으로는 강황에 함유된 성분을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다. 강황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강황가루를 직접 먹거나 요리에 넣어 먹어야 한다. 강황가루는 물이나 우유 한 컵에 5g 정도 타서 먹으면 된다. 밥을 지을 때 강황가루 한 큰술 넣거나 고등어 구이를 할 때 강황가루 한 큰술 뿌려 먹는 방법도 있다. 아래는 강황가루의 대표적인 9가지 효능입니다.
1. 항염증 효과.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관절염과 같은 염증 관련 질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항산화 작용. 커큐민은 항산화 물질로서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3. 소화 개선. 강황은 담즙 분비를 촉진해 지방 소화를 돕고 소화계 통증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4. 면역체계 강화. 강황에 포함된 성분들이 면역체계를 강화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5. 뇌 건강 증진. 커큐민은 뇌의 신경성장 인자인 BDNF의 수준을 높일 수 있어 뇌 기능 개선과 뇌 관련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6. 심혈관 질환 위험 감소. 강황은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기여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7. 암 예방 및 치료 보조. 일부 연구에서 커큐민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의 전이를 방지하는 데 효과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8. 우울증 증상 완화. 커큐민은 뇌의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의 활동을 증가시켜 우울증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9. 피부 건강 증진. 강황의 항염증 및 항균 특성은 피부 질환을 개선하고 피부의 밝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9. 피부 건강 증진. 강황의 항염증 및 항균 특성은 피부 질환을 개선하고 피부의 밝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